이게 진짜일지 아닐지는 모르겠으나 스마트폰 액세서리 시장에서 굉장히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케이스티파이에서 제작한 것으로 추정되는 아이폰17 시리즈의 케이스 렌더링이 공개되었습니다. 먼저 아이폰17 기본 모델입니다. 아이폰17 기본 모델은 기존 케이스티파이의 아이폰 케이스와 동일합니다. 케이스티파이 케이스의 아이덴티티인 검은색 테두리에 케이스티파이 로고가 각인되어 있는 사각형 모양의 구멍이 뚫려 있고 측면 프레임을 따라서 테두리도 블랙 색상이 적용되어 있는 케이스입니다. 전작과 동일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크게 특별한 것은 없습니다. 다음은 아이폰17 에어입니다. 기존 케이스티파이의 아이폰 케이스에선 전혀 볼 수 없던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새롭게 적용된 타원형의 카메라 라인을 따라서 케이스티파이의 카메라 구멍도 뚫려 있습니다. 아이폰17 시리즈에서 새로운 디자인을 적용하면서 케이스티파이의 아이폰 케이스의 디자인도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카메라 렌즈와 LED 플래시 2차 마이크가 가깝게 붙어있던 기본 모델과 다르게 17 에어는 렌즈가 왼쪽, 그리고 오른쪽에 LED 플래시와 2차 마이크가 위치하여 떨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애플 로고의 위치를 주목해야 하는데 17 에어는 중앙에 위치해 있습니다. 다음은 아이폰17 프로와 아이폰17 프로 맥스입니다. 삼각형 배치의 카메라는 그대로 유지됐으나 사각형의 큰 카메라 범프가 적용되면서 케이스의 카메라 구멍도 굉장히 큰 사각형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또한 17 에어와 동일하게 렌즈와 LED 플래시, 2차 마이크, 라이다 센서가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한 가지 주목되는 것은 만약 이 케이스티파이의 렌더링이 진짜 렌더링이라면 렌더링에 나타나는 아이폰17 프로의 디자인도 실제 출시 디자인일 거란 말이죠. 그렇다면 눈에 띄는 것은 색상과 애플 로고의 위치입니다. 현재 아이폰17 프로의 루머 중에서 애플 로고의 위치가 변경될 것이라는 루머가 존재합니다. 카메라가 차지하는 영역의 크기가 커지면서 기존 애플 로고의 위치는 균형감이 떨어지기 때문에 애플 로고의 위치가 밑으로 내려온다는 건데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 맥세이프의 자석의 위치가 어긋난 것도 썩 달갑진 않거든요. 이게 보다 보면 적응이 될 수도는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맥북의 디자인이 바뀌면서 애플 로고가 커진 게 처음엔 별로였다가 지금은 괜찮다고 느끼긴 하거든요. 과연 이게 맥북처럼 적응이 되는 건지 아니면 계속 어색함을 느낄지 두고 봐야 하고, 또 카메라 하단 부분의 색상이 카메라 영역의 색상과 다른 투톤 색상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루머로는 투톤 색상은 아닐 것이다 라는 루머가 좀 더 정설로 받아들여지고 있었는데 이번 케이스 렌더링에서는 투톤으로 나타나 있죠. 이 케이스 렌더링이 진짜 렌더링인지 아닌지 의심을 받는 가장 큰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만약 실제 아이폰17 프로의 투톤 색상이 적용된다면 이유는 무선 충전과 맥세이프 때문입니다. 이번 아이폰17 프로는 외장 소재가 티타늄에서 알루미늄으로 변경될 것으로 알려졌고, 평소 아이폰과는 다르게 후면부 전체에 유리가 사용되는 것이 아닌 알루미늄이 더 확장되어 적용될 것으로 알려졌는데, 무선 충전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무선 충전 코일이 위치하는 영역의 소재는 유리가 되어야 한다는 말이죠.
코일이 위치한 부분에 유리를 적용하고 나머지 부분에는 알루미늄을 적용하게 되면서 투톤 색상이 적용될 것이라는 주장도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렌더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번 렌더링이 진짜이든 아니든 별개로 정말 케이스티파이의 케이스들은 이렇게 출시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과연 렌더링에 나타나는 부분들도 실제 출시 디자인과 일치할지 궁금하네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아이폰17 시리즈에 대해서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알비였습니다.